안녕, hola, gracias. 너네는 이름이 뭐야? 백구야? 자, 오늘은 아는 언니랑 이천 가는 중인데 주유를 잠깐 하려고 내렸는데 웬일이에요? 저 강아지 무서워하거든요. 근데 강아지가 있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언니는 주유하시고 저는 내려서, 저는 할아버지인가? 힘이 없어 보여요. 얘는 그래도 좀 똘똘하게 보이는데. 안녕, 안녕. 얘는, 어머, 얘는 눈이 껌뻑 이렇게 순한 강아지는 또 처음 보네요. 너무 이뻐가지고 언니는 저기 주유하셔 지금. 저희가 이천 오늘 재밌는 거 구경 가려고요. 잠시 제가 이거 동영상 찍고 있어요. 세상에. 강아지가 힘이 없으니까 저도 무섭지가 않네요. 사람이나 개나 나이 들면 이렇게 다 힘이 없나 봐요. 살은 엄청 쪘네요. 앉아서 먹기만 했나 봐요. 그라시아스. 안녕. 간다. 건강하게 잘 지내요. 그라시아스.